앨범을 작업하면서 잊을 수 없는 날이 하루 더 생겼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어쩌질로?
잘 지냈어요.
진우.
네, 잘 지냈어요.
락커.
2011년 7월 18일 대한민국 락의 레전드 김태원 선배님께서 기타를 선물해 주신 날. 선배님께서는 좋은 말씀과 함께 예쁜 빨간 기타에 사인까지 직접 해주셨다.
아, 이게 너무 잘 어울려요, 기타랑.
야, 여기 한 번만 둘이 다 같이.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대한민국 락을 위하여.
네.
어?
꼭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그래, 치고 올라가야지.
네.
아니, 너 이거 말고 네가 락을 위해.
네, 그러니까 제가 꼭 네, 네.
락 음악 한다며.
날도 좋고 화창했지만 너무 긴장해서 땀도 삐질삐질 났다.
락이야. 아, 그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내 피크다.
정말요?
내 사인 들어가 있잖아. 기타 잘 치니?
네, 아니 뭐 그냥 네.
쳐봐 한번.
뭘 쳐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거나 쳐. 어우, 좋은데.
빨리 가서 쳐봐야겠네요.
기타는 그냥 치면 되는 거야. 그지?
또 거짓말.
잘 치고 못 치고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치면 되는 거야.
또 거짓말, 또. 잘 쳐야죠.
이게 선배님이 잘 치시니까 이게 <laughs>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시죠.
잘 쳐야 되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못 치면 잘 칠 수.
노래는 하면 되는 거고, 기타는 치면 되는 거고, 인생은 살면 되는 거고. 우리나라 그룹계 계보를 이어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2AM 이빨 큰 애가 누구더라?
<laughs> 창민, 이창민.
아, 창민이.
네, 창민이 형. 네.
창민이 친해.
아, 정말요? 아, 골든벨. 맞다, 맞다.
조권도 좋아해.
고원이 형이요? 재밌잖아요.
걔가 나하고 코드가 맞아. 예능적으로. 넌 나하고 음악적으로 코드가 맞고.
네네네.
야, 다시 태어나는 거야, 나.
진짜, 진짜.
Rock will never die.
아, rock will never die.
Yeah. Rock and roll boy.
그래, 열심히 해. 파이팅!
네, 화이팅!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들어가. 그래, 그래.
예. 어우.
기타는 치면 되는 거고, 노래는 하면 되는 거고, 인생은 살면 되는 거고, 선배님 말씀대로 기타 치고 노래하며 인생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진짜 긴장됐어, 진짜. 야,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부활 음악 좋아해. 알려진 곡들보다 수록곡들을 정말 좋아해.
대한민국 락의 전설 부활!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노을, 사랑, 이런 거 진짜 좋아했어.